연화 후에 샴푸했을 때 느낌.
연화 후에 샴푸했을 땐 뭔가 좀 단단해지는 느낌?
오히려.
탄력이 느껴지는 느낌?
그 다음에 전반적인 모발의 질감.
조금 부드러워지고 매끄러워진 느낌.
근데 탄력이 있으면서도 연화를 더 받는데 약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우리 원장님은 오늘 얻으신 거.
머리 교정이요.
머리 교정.
예, 뿌리 그 발라주는 거.
그렇죠. 자, 지금 현재 우리 원장님 두상을 한번 보세요.
뺏기도
굉장히 키는 커 보이고 얼굴이 커 보여, 작아 보여요? 작아 보이잖아요. 저 보죠. 오늘 얻으신 거.
약으로 뿌리 살리는 거하고 고객하고 대화, 네, 상담.
네. 상담? 동생?
네, 저는 그, 그 백동 아이롱으로
음, 음,
지가 해도 할 거라고도.
근데 제가 처음으로 봤거든요. 저희 가게는 그냥 보통 다 그 머리 말리시고 디지털을 갔거든요.
음.
아, 연화펌만 받구나.
예. 예, 저희 이렇게 저 처음 봤거든요.
그렇죠.
예.
직펌하면서 왜 그건 안 해? 해야지. 자, 우리 원장님 오늘 얻으신 거.
예, 이렇게 해서 뿌리 살리는 거, 예, 약 발라서, 예.
뿌리 살리는 거. 자, 뿌리는 약으로 살리는 거, 기계로 살리는 거.
약으로.
근데 왜 약을 띄워 바르래? 약으로 모발이 나 있는 방향을 제가 아까 꺾지 말고 전환시키는 거 같죠?
네.
그러니까 모발은 10만 개의 머리카락이 있으면 10만 개의 머리가 나 있는 방향이 있다고요. 근데 이 한 번 정해진 방향은 평생을 안 바꿔요. 그러니까 그 방향을 반대로 전환 꺾지 말고 그러면 제 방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힘 때문에 뿌리가 사는 겁니다. 근데 그 안을 막 지글지글하게 만들어 놓고 그걸 뿌리라 생각을 했던 거죠. 우리 원장님은?
뿌리 살리면서 다운시키면서 약 도포하는 거.
그죠? 1차 도포할 때 전반적인 형태는 그러니까 다운펌 잘 하려거든 뿌리 볼륨 잘 살려야 되고 뿌리 볼륨 잘 살려거든 다운을 잘 해야 된단 말이에요. 한 몸이에요. 오늘 뿌리만 딱 살려놓고 여기 다운 안 시켜놨으면 얼굴만 커 보이겠지. 예. 그 옆에 우리 원장님.
약 바르는 양이랑 그리고 흡수하는 거.
제가 적게 바른 거예요? 우리 여러분들께서 많이 바르신 거예요? 말은 똑바로 해야 돼.
저는 좀 많이 바르는 것 같아요.
왜 한 번에 그렇게 많이 바르세요? 뭐가 그렇게 급하대? 근데 자, 저 시간 보세요. 뭐 제가 고객한테 붙어있는 시간이 길어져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제 전체 파마 시간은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습니다. 단지 고객한테, 그러니까 고객이 느끼기엔 그걸 기술로 본다니까요. 우리 원장님은
저는 내일 가서 샵에 가서 해봐야지.
당연히 해봐야죠. 안 해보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
해봐야지.
자, 우리 이현 원장님 맨 먼저 와인딩한 거 한번 풀어봐. 파마 잘 나오는 모발은 지금 다 나와버렸어요. 줘봐.
탄력이 좀 떨어지긴 하죠. 그러면 원장님께서 더 재도포하고 싶거든. 1호를 옷도 갖고 뭐 대글대글한 이런 컬. 근데 지금 형태가 원장님 거의 나와 있죠. 근데
이거 제도포 안 하고 한 10분 정도 된 것 같은데.
자, 여기다 저거 해도 되고, 그러니까 고객하고 상담하시면 돼요.
열,
컬을 더 여기에서 확인이 되니까 좀 더, 예?
더 나오게 하려고 하면, 다 나오게 하려면 열처리 아니 풀러서 다시
예. 뭐 열처리를 하든지 재도포를 좀 더 한다든지.
풀러서.
아, 왜 풀어요?
위에다.
그 위에다가.
그냥 근데 그건 아이러니.
그러니까 일반 펌 같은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. 확인이 되니까.
음,
자, 근데 우리 원장님 모발은 컬 더 강하게 갈면 안 이뻐요.
음.
스타일이. 이거 지금 커트 스타일. 자, 우리 원장님.
아, 제가 오늘 오기 전에 어제 모다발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. 유튜브를 보고.
예.
근데 다른 거 이렇게 염색약 밀려 나온 것도 다 봤는데 실수했던 건 약이 너무 많이 도포를 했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거칠었어요. 음.
근데 오히려 약이 많이 도포해서 거칠어질 수도 있지만 오히려 연화가 덜 돼서 거칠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
네. 탱글탱글 잘 나왔는데,
아, 그럴 때는 winding 할 때 거기다 LPP나 뭐 PPT 같은 거 조금 도포하고 들어가도 돼요.
그래서.
아까 제가 미네랄 살짝 도포했잖아요. 그죠? 왜 그런가 하면 염색했던 모발, 염색을 자주 했던 모발은요, 아무래도 중화하고 나면 이게 좀 더 부풀어 올라요. 그걸 좀 더 잡아주고 싶었던 거죠. 그때 이제 우리가 여기에 LPP나 PPT나 뭐. 자, 우리 원장님은 오늘 얻으신 거.
내가 미네랄을
저는 뭔가 아이롱을 당길 때 그것도 방향으로
나중에
당연해요. 그러니까 아이론 파마 다 똑같이 일조로 가발에 무슨 뭐 연수받을 그러시면 안 된다고요. 일반 로트펌조차도 우리 저 리안 원장님 저는 winding 할 때 각을 딱 봤거든요. 제가 아까 약을 바를 때 각도를 정확하게 지금 현재 그걸 보고 약간 정확하게 사선 안 해도 그 방향을 잡고 이렇게 들어가시더라고요.
네.
이분 드라이 정말 잘 하실 거예요. 드라이조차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원장님 업스타일 잘하고 드라이 잘하시지. 그렇다니까요. 아니 염색도 이렇게 발라야 된다고요. 모든 건 다 똑같지. 다 똑같은 미용인데 왜 파마만 염색만 이렇게 달리 떨어져서 보냐고요. 커트할 때 전대각 후대각 찾으면서 왜 파마는 전대각 후대각 왜 안 찾아? 내 몸 있지. 그 전대각 후대각에 따라서 오늘 다운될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잖아요. 자, 우리 실장님은 오늘 얻으신 거.
그냥 충격을 좀 많이 받았어요.
뭔 충격.
아니 그냥 아니, 너무 좋아서.
아니 구체적으로.
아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미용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고객 수가 많아지면 놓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시술 중에 조금 아 이게 대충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딱 오늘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은 걸 느꼈죠.
참 배부른데 이때 조심하세요. 진짜. 예. 그래서 제가 왜 40대 중반 이후에 왜 중요한지 저도 그랬어요. 지금 40대 중반 이후에 남자아이들이 진짜 저한테 전화가 많이 온다니까요. 이걸 더 해야 돼요, 말아야 돼요.
그러니까 그걸 지금 준비해야 된다고요. 나중에 지금은 모를 수가 있어요. 40대 중반 이후 되면 손님 나이가 나보다 더 빨리 먹어요. 그래 되면 이걸 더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. 아까 우리 원장님 어디 가셨을까? 맞죠? 그걸 대비하다가 결국은 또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우리 미용 안에서 이 미용을 할 때는 이게 좋은 줄 모르는데 이걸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해보면 와, 이 일이 무지무지 좋은 일이었었구나를 그때 느낀다고요. 진짜 그렇죠. 그래서 빨리 이게 정답 찾으려고 하지 말고 빨리 내 거. 그리고 너무 기계적으로 움직였죠. 오늘
저는 그 약품으로 일단 모든 것들이 다 1차적으로 다 승부가 다 난다는 거를 그거랑 예.
파마는 약 바르는 기술이라니까. 또
그리고 연하를 진짜 보는 걸 몰랐는데 아까 저는 이렇게 그냥 미끈미끈해서 이게 연화 됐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라고 이게 자글자글한다고 이렇게 딱 표현해 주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만져보니까 아, 그 차이를 조금 느낄 수 있었어요.
빨리 인사.
<laughs> 사이다 다음 주에 사이다.
<laughs> 그거라니까요. 근데 아까 원장님도 제가 연화를 우리는 더 보면 무조건 이게 손상이 더 진행이 될 거라고 느꼈었는데 아니라고요. 오히려 연화가 덜 돼서 오히려 그러니까 손상된 모발이 고치는데 시간이 더 걸려야 되지 왜 건강보 불렸던 걸 밑으로 밀어붙여서 연화를 끝내려고 하냐고. 그게 잘못된 거죠. 우리 원장님은 오늘 많이 느꼈죠.
네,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렇게 파마할 경우는 열펌약으로 먼저 전체적으로 연화를 본 다음에 일반 다 전체적으로 말리고 뭐 매직으로 필 곳으로 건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옆에를 먼저 피든지 위에를 일반 파마 말고 다시 얘를 매직으로 폈거든요. 그러니까 작업이 말리는 시간이 오히려 추가됐는데 이렇게 몰랐어요.
근데 직으로 할 생각을 왜 하나요?
<laughs> 처음 알았어요.
직펌을 하면서.
아, 직펌도 안 했어요.
참말로.
별로 좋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
이렇게 가는 연마 한 번도 안 나왔던 모발 한 번 연화한 다음에 직펌으로 들어가면 직펌이 왜 나쁘냐고요 도대체.
뭐 직펌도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
그렇죠. 한 번 다 결 잡아놓고 직펌 들어가면 오히려 유지력 길어지고 파마 빨리 나오고.
약 바르는 것도 이런 식으로 약을 바르고.
예. 아니 모든 파마를 이렇게 가라고요. 연화펌이 됐든 뭐가 됐든. 근데 우리는 뭘 자꾸 지금도 구별을 지려고 하잖아요.
너무 좋은 것 같아요.
파마라니까요. 다 모아서. 근데 웃기잖아요. 아이론펌, 디지털 세팅. 그러니까 인턴이 그러잖아요. 세팅하고 디지털 펌 차이가 뭐예요? 걔가 보기에는 시술 방법이 똑같은데. 예. 그래서 세팅은 매달아 놓은 거 디지털은 걸어 다녀야 되고. 그런데 왜 세팅 파마 가격이 비싸요? 기계가 비싸서.
이게 뭐예요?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제 이런 초급 요즘 MZ 세대들은요 모르고, 아니요, MZ는 이제 9세대죠. MZ 말고 그 밑에를 무슨 세대? AI 세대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? 그죠? 이 아이들은 다 거의 다 질문도 직진이라니까요. 오늘 <laughs> 느끼신 거. <laughs> 오늘 느낀 거. 그러니까 확실히 한 번 했던 거하고 두 번 오늘 또 다른 게 보이죠?
진정한 예, 건강한 연하.
오늘 어떤 게 보이셨어요? 야, 어찌 이렇게 저기를 잘하지? 이 정리들을. 그죠? 건강한 연화. 우리는 연화를 더 보는 건 무조건 과연화, 모발이 더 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잖아요. 오늘 얻으신 거. <laughs>
근데 저 여기 오기 전에 한번 했었었거든요.
네.
일반 펌.
네.
근데 이게 아직도 불안한 건지 노트를 확 크게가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아직도
자, 솔직히 우리 미안 원장님, 이 정도 모발에서 1호 로트 솔직히 불안하죠?
확 크게 안
저 안 했죠.
아리아 3편.
안 하죠. 그죠? 근데 제 말이 이제 조금 이해가 가죠. 연화를 보고 로트를 굵게. 저 같았으면 섹션장을 반으로 줄였을 거예요. 요거보다. 그럼 더 이뻐.
저는 컬을 많이 안 주려고.
예.
아까 C컬 말씀하셔가지고.
네. 자, 요거를 제가 이제 요 하는 이제 시술하는 것만 딱 보여드릴게요. 대표님 와서 하고 나서 원장님께서 좀 한번 당겨보세요.
네.
자, 이게 자, 지금 보면 아주 잘 말라 있어요. 그죠? 아니, 그러니까 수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. 자, 이쪽에서 한번, 그쪽에서 한번, 한번 보여드릴게요.
켜드릴까요?
예.
잠깐만요.
자, 이것도 한 번에 잡지 말고 뿌리 잡고, 이것도 머리가 나 있는 방향 낮춰준 다음, 이걸 한 번에 잡아보니까 위에든 밑에든 한쪽이 눌려버리는 거죠. 이렇게 뿌리만 잡고 들어가면 되죠. 자, 그리고 나서 내 몸을 낮추고.
원장님 눈이 예뻐요.
다 됐네. 오늘 부흥회니까 봐주자고 해서.
사장님 눈이 보여, 난 주름이 보이는.
자, 그리고 나서 이 아이는 여기서만 이렇게 딱 회전을 주고 컬을 여기까지 걸어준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 회전을 풀어야 돼요.
뿌리 한번 다음에 했어.
오히려. 그래주면, 그리고 끝을 빨리 빼지 마요. 그럼 이게 냅다 여기다 회전을 주니까. 자, 요렇게 넣어도 이렇게 나오고 끝을 더 집어넣어도, 그죠? 굳이 이 안에서 뜨지 못하도록. 나머지 이 스타일은 손님이 더 집에 가서 할 수 있도록, 이렇게 나 있는 방향 결 따라서 머리가 나 있는.
자, 오늘은 곱슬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, 그런데 확실히 이 아이를 그냥 중화한 거하고 이렇게 한번 매직기라도 살짝 잡아준 거하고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요. 자, 이런 데도 낮춰서 여기에 릿지를 딱 주는 거죠. 주고 한번 정해진 판넬을 우리 원장님이 거기가 좀 뭔가 피부가 좀 민감하구나. 그죠?
여기요?
윗부분.
자, 그리고 한번 정해진 판넬은 상하좌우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. 자, 뿌리 잡아서 낮춰주면 밑에 모발이 울잖아요. 우는 그대로 빗질. 자, 여기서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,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판넬 스트레이트하고 매직하고 딱 중간 느낌이에요.
음,
오히려 더 예쁩니다.
음.
자, 이렇게 원장님.
왜요?
네. 100도, 100도. 100도 온도에 원장님 전체 당겨보세요. 자, 제가 좀 올려주세요. 오늘 할 일 많아.